안녕하세요. 손오공 놀다죽은귀신입니다. 아, 오늘은 일월 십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좀 푹하기는 한데 아, 그래도 미세먼지가 계속 연일 지금 며칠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 어, 늘 신경을 쓰셔야 되는 날 중에 하나고요. 바깥에 활동하시는 분들은 마스크 꼭 끼셔야 되고 어, 그런 것들을 유념해야 되는 어, 날씨였습니다. 다섯 시 반, 이제 여섯 시, 아, 네 시간 수업을 듣는데 간만에 수업 들으니까는 졸리네요. <laughs> 그래도 안전, 뭐 과할수록 좋은 거죠. 안전 불감증이다, 기초적인 것들인데 맨날 까먹는 거고요. 그냥 놓치고 있는 거고, 아이 괜찮겠지, 오늘 괜찮겠지, 지금 괜찮겠지, 그러면서 넘기다 보면은 나중에는 언젠가 이 조금 조금 모인 것들이 어디선가 크게 사건 사고가 되고 중대재해처벌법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뭐 건설 현장뿐만 아니라 안전운전 하다가도 어, 안전점검 안 하면은 뭐, 어, 타이어가 터진다든지 차가 쓴다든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일반 취미생활에서도 그렇죠. 어디를 가든 뭘 하든 미리미리 한 번씩 생각해놓고 챙겨놓고, 아 저번에 갔을 때는 뭐가 참 준비한다고 했는데도 뭐가 빠지는 바람에 힘들었다, 아 깜빡했었는데 그거 챙겨놨나? 한번 확인하고, 요런 것들. 그러면 요번에 가서는 아, 덜 번거롭고, 아유 깜빡하고 했는데 또 사야 되네, 돈 더, 더, 더 들어갈 일이 없고, 뭐 이런 식으로 준비가 철저할수록 또 안전을 관련해서 뭔가 하나 더 생각해 놓을수록 음, 행복해질 수도 있고 즐거워질 수 있고 오랫동안 <clears throat> 매일매일이 좋을 일이잖아요. 근데 항상 이 안전을 생각한다고는 하지만 모르는 건 아니에요. 모르는 건 아니고 다 알면서도 그냥 무심결에 넘기고, 아유 번거로우니까 얼른 대충 하고 넘어가자, 끝내자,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사건 사고가 나는 거라, 오늘 제가 수업을 들은 것도 있고 그래서, 어, 기초적인 거는 좀 번거롭지만 그래도 지켜보자. 우리끼리는 나 오늘 이런 안전에 관한 것들, 뭐 소방에 관한 것들, 여러 가지 준비물을 철저히 준비했다라고 하는 요런 것들에 대해서 제 팔로우, 좋아요, 구독, 어, 하시는 분들, 이웃들, 회원들 에스엔에스에 언제든지 인증하시면 달달 포인트를 쌓아서 과일, 계절 과일들을 드실 수 있는 포인트를 적립을 해드린다고 하는 그런 동영상입니다. 언제든지 인정하십시오. 인증만 하시면 오백 포인트씩 쌓입니다.
장거리 운전을 하러 가기 전에 뭐 안, 차, 자동차 안전 점검을 했다. 어, 인증하시면 되고요. 용품을 구, 구매했다. 인증하시면 되고요. 준비물을 철저히 챙겼다. 아, 얼마든지 좋습니다. 음, 나는 무슨 일을 하는데 아, 안전장비가 노후가 돼서 어, 새로 준비를 했다. 안전화가 될 수도 있고 안전모가 될 수도 있고 방진 마스크라든지 뭐 마스크 종류가 될 수도 있고요. 어우, 불나는 걸 대비해서 소화기가 오래됐는데 노후돼서 새로 하나 장만을 했다. 사무실에 비치를 했다. 이런 것들 얼마든지 좋습니다. 안전. 과할수록 준비가 많으면 좋은 안전에 관한 것들은 모두 해당합니다. 미세먼지가 많아서 마스크 착용 미리 했다. 미리 사놨다. 아, 이런 것도 좋고요. 하루하루가 안전하고 즐겁고 행복하면 내일도 모레도 다음 달도 올 한 해 일 년 내내 또 오랫동안 한 직장에서 아니면 직장을 옮기더라도 좋은 일이잖아요. 여기서도 안전하고 저기서도 안전하고 모두 모두가 사건 사고가 좀 줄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하... 보이시나요? 오늘 이런 걸 받았습니다. 이거 한 번만 이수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평생 쓸 수 있는 거라고. 하, 다음에는 또 어떤 수업을 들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런 수업 있을 때 또 계기가 되면 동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포인트를 빵빵 쌓아서 토망고를 비롯해서 어, 요즘은 감귤, 이제 감귤도 조금 있으면 이제 끝나죠. 뭐 사과라든지 샤인머스켓이라든지 딸기, 딸기도 맛있죠. 블루베리, 뭐 그때그때 틀려지는 과일들이긴 한데 얼마든지 출석하시고 지금처럼 이벤트 제가 할 때 구독 누르시고 좋아요 누르신 사진 한 장 인증하신 다음에 요런저런 이벤트에 참가했다고 말씀하시면, 문자 보내시면, 톡 보내시면, 댓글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포인트가 쌓입니다. 출석 포인트가 짜잘하다 싶으신 분들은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항상 걸으십시오. 건강, 만보 걷기 인증하실 때마다 포인트가 쌓입니다. 카드 영수증, 생활비 영수증 모으십시오. 짜잘한 포인트지만 포인트가 쌓입니다. 안전운전 관련된 음주운전 안 하는 모습, 대리운전 부르는 모습을 인증하셔도 포인트가 쌓입니다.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포인트들로 맛있는 간식거리, 과일 집까지 배송해서 드십시오. 제가 배달해 드리기도 하고요. 먼 곳에 계신 분들은 택배로도 날아갑니다. 한겨울 한여름에는 상할 수도 있고 얼 수도 있어서 잠시 쉬는데요. 그렇지 않은 이상은 언제든지 조금 미뤘다가라도 보내드립니다. 포인트는 일 년 내내 쌓아드리지만 유지기간은 삼십 일입니다. 매월 일 일부터 말일까지 쌓으시고 가져가시고 쌓으시고 이용하시고 쌓으시고 먹으시고 한 달에 열두 번, 아, 일 년에 열두 번 꾸준히 반복해서 건강에 투자하십시오. 공유할 수 있는 일상이 포인트로 바뀝니다. 아, 이제 또 일을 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저는 손오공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